나와요?
야.
오케이, 자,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게 아, 삼과 일 번 질문이고요. 팔십팔 번부터 한번 살펴봅시다. 지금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여기 지금 보니까 often assume이라는 말이 나와요. 그럼 여기는 지금 잘못, 종종 잘못 생각을 한다는 얘기죠. 추정한다는 얘기는. 그럼 사람들의 생각이 나오는 거잖아.
네. 네.
네.
그럼 뭐일 수 있죠?
네. 추측.
통념.
통념일 수 있죠.
통념.
그렇지.
오,
후후.
쌤
뭐야 뭐야.
맞습니다.
촬영하고 있나요?
어.
네, 그래서 여기 지금 사람들이 보통 생각하는 그런 오해, 통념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래서 통념에 대한 이야기가 먼저 나오고요.
통역?
그리고 이제 however 대신에 이제 나올 수 있는, 나왔던 단어가 있어요. 바로 yet, yet이라고 하는 단어도 우리 however랑 똑같은 단어잖아요.
예. 예.
그죠?
음.
그럼 여기서는 이제 그 통념에 대해서 반박을 하거나 아니면 확장의 개념이 나올 수가 있거든. 요거는 어, 한번 일단 정리를 좀 해봅시다. 통념이 나오게 되면 지금 뒤에 나올 수 있는 그 가능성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반박을 할 수 있어요. 나는 통념 까기라고 얘기하는 반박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확장의 개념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니요, 그러니까 반박이 나오거나 확장이 나오거나. 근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통념이라고 하는 게 A라고 하는 이야기라면 A가 통념이다라고 하면 반박은 어 A가 아니야 라고 얘기하는 내용이 나와주겠죠? 어, A라고 하는 어 말이 안 돼. A는 말이 안 되는 말이야. 아이고 뭐야. A는 말이 안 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반박이겠죠? 확장이라는 건 뭐냐면 A도 맞는데 근데 너네 몰랐지. B도 맞아. 라고 하는 식으로 이야기가 나오게 되면 그런 확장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어, 통념이 나왔을 때 두 가지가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거를 염두를 하면서 글을 읽어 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지금 일단 어떤 통념이 있는지를 좀 생각할 필요가 있겠죠. 일단 도입부 잘 잡았고요. 도입부고요. 도입부는 어, 우혁이가 얘기한 것처럼 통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수인이요.
네?
이거 수인이 거예요.
근데 네가 말했잖아. 통념이라고.
아, 맞아요.
왜 그 너가 한 거 지금 언급을 해준 거야. 지금 녹화하면서
아,
어.
어, 장우혁이
어.
오.
잘했다 이걸 하고 있는데
어.
와.
어?
와우.
저 아닙니다.
어.
약간 이렇게 한 건가요 지금?
연예인 그것도 의도된.
너 맞잖아요. <laughs> 그것도 의도된 건가요?
뭐 어디까지 의도하는 거야?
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니까 여기는 하자라고 하는 어, 족에 대하, 대해서 이야기가 나와요. 근데 이 사람들은 does not know, 모른대. How to solve an algebra, uh, algebraic equation. 그럼 여기는 방정식을 얘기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방정식을 어떻게 풀면 되는지를 모른대요. 네, 모른대요.
아, 그럴 수 있죠.
난 모르는데.
그럴 수 있죠.
네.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laughs> 어, 네, 그럴 수 있죠. Then 어, 그리 그렇게 되면 어, he must be less intelligent than we are. 우리가 똑똑한 것에 비해서, 그러니까 똑똑한 것을 이제 비교를 했을 때 그 사람이 조금 덜 똑똑하다 라고 우리가 상, 사람들이 생각을 한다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통념이에요, 그죠?
네.
그래서 대수학을 모르면, 그러니까 대수학은 아직 안 나왔고요. 여기서는 지금 방정식 풀이 방법.
방법을 어, 모르는 지금 하주, 아이고야, 하자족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응.
와.
에 대한
얘 원래 이래. 얘 원래 이래요. 얘 원래 이래요.
네, 어, 별로 놀라지 않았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네, 자, 하자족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는데 어, 이 사람들이 모르는 것 때문에 아, 이 사람들이 우리보다 조금 덜 똑똑하구나. 지능적으로 봤을 때 이 하자족, 아이고야. 자꾸 신경 쓰이잖아, 선생님. 하자족보다 우리가 더, 더 똑똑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지금 통념이라는 거지. 그지? 그래서 우리가 지, 지금 요렇게 어, 지금 첫 번째 문장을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팔십구 번은 yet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there's no evidence. 여기 지금 뭐라고 해?
증거가 없다.
증거 없어. 어떤 것에 대한 증거가 없냐면 지금 suggest that people from uh, some cultures, 어떤 문화권에 있는 사람이 are fast learners. 그러니까 뭔가를 자, 빨리 배우는 사람인지 또 이제 어떤 영, 어떤 문화권에서 온 사람들이 또 slow learners, 그러니까 천천히 배우는 사람인지를 나타내는 어떤 연구 결과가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속도적인 면에서 봤을 때 어, 문화에 따라서 배우는 속도가 뭐 다르다라고 하는 증거가 없다라고 어, 지금 되게 잘 정리를 했죠. 어, 기똥찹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yet이라고 하는 부분 통해서 지금 이런 내, 내용들이 정리가 됐으니까 얘는 어, 지금 주제를 지금 뒤로 봤는데 자, 잠깐 구십 번 문장은 지금 연구에 대한 설명이 사실상 나오고 있어서 얘를 근거라고도 볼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근거라고 봤다면 그, 그 또한 맞아요. 근데 여기가 무- 지문이 조금 어떠냐면 주제가 딱 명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는 건 아니고 어, 이 내용이랑 이 내용을 버무려서 아, 이게 주제구나라고 생각하는 지문이었어. 그래서 지금 이게 주제를 어디 부분을 주제로 보는지가 좀 갈릴 것 같아서 제가 지금 말씀을 드렸고요. 근데 뭐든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팔십구 번에서 우리가 얻어가야 되는 내용은 문화적으로 봤을 때 배우는 속도 자체가 뭐 이 문화랑 저 문화에 비해서 뭐, 뭐 누가 빠르고 누가 빠, 느리고 이렇게 정해질 수 있는 어떤 증거는 없다라고 하는 게 지금 일단 핵심이고요. 그리고 구십 번의 내용도 사실상 되게 중요해서 그래서 지금 소연이 같은 경우는 주제를 지금 여기 구십 번을 봤는데 어제 친구는 팔십구 번을 주제로 봤어요. 어, 그래도 상관없다라는 얘기야.
둘 다, 둘 다 봤어.
둘 다 크게 뭐 문제가 되진 않아요. 그래서 어쨌든 요 내용이 지금 중요한 내용이어서 지금 저는 이제 이거 해가지고 온 사람 입장으로 지금 이렇게 삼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볼게요. 이렇게. 근데 사실상 이게 통념이 아니어가지고 그래서 저는 사실 여기부터 주제로 봤습니다만 어쨌든 삼 번은
쌤, 쌤, 쌤. 팔십구랑 구십 둘 다
통념 반박 이렇게 해볼게요. 반박.
쌤.
네, 뭐요?
팔십구랑 구십 둘 다 주제로 봐도 돼요?
네, 저는 그렇게 보는 게 맞다 생각해요. 그래서 어쨌든 통념 반박이 사실상 여기서 시작이 되고 있기는 합니다, 여러분. 맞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이제 그 내용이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comparative cultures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문화를 이렇게 비교하는 어떤 연구가 우리한테 가르쳐준 바에 대해서 설명이 나와요. 근데 이게 지금 연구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뭘 누굴 연구했고 어떻게 연구를 했고 이런 내용이 전혀 안 나오고 나서 우리한테 결과만 지금 얘기를 해주고 있잖아. 그러니까 얘 또한 우리가 알아야 되는 내용이겠지. 되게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배우는 내용이 뭐가 나오냐면 people in different cultures, 다른 문화에서 나오는 사람들이 어, learn different cultural content. 그러니까 문화적으로 뭔가 다른 내용을 배운대요. 그러니까 지금 위에 학자라고 하는 사람들은 방정식을 배울 필요가 딱히 없는 거지. 어.
음.
근데 우리는 어때? 배워야지. 대학 가야 되잖아.
필요해요.
어, 배워야지. 그래서 우리 재성이가 해야 되지. 지금 못하더라도. 하지 마라. 농담이가 아닌데 어쨌든 아, 그렇죠, 그렇죠.
아니야, 그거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다고 이제 괜찮다고.
괜찮아, 재성아.
네, 괜찮다는 얘기야. 하면 된다.
네.
<laughs> 네, 어쨌든 그래서 방정식을 구하는 방법 우리는 알아야 되기 때문에 배웠던 거고 그들은 아니기 때문에 배우지 않았다라는 내용이 사실상 여기서 다 나왔다 보시면 돼요. 근데 그 내용이 뒤에 이어지잖아. 근데 앞에서 나왔던 내용이랑 지금 구십 번 문장에서 중요하게 다뤘던, 다뤘던 내용이랑 같이 연관지어서 생각을 하게 되면 뒤에 내용이 되게 뻔해질 거 아니야. 그러면 읽는 속도 자체가 완전 달라지거든요. 그게 중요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and that 이라는 말이 나왔으니까 또 다른 우리가 배웠던 내용이 나오지.
네.
뭔 내용이 나와? 자, 자이, 어, 비슷한 효율로
비슷한 효율을 띈다.
배운다.
아, 성취한다.
성취한다. 여러분, 여기서 지금 성취한다라고 하는 건 뭘 얘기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배운다.
그, 배운다.
배운다. 그지? 배우는데 그러면 같은 효율로 배운다는 건 뭘 얘기하는 걸까?
다른
그냥
속도가 비슷하다.
조건에서는
속도가 비슷하다. 어, 바, 배우는 속도가 어, 같은
같은 양?
지능이 비슷하다.
내용을 어, 가, 같은 내용을 배우는 건 아니지만 내용은 차이가 있을 수가 있겠지만 같은 속도로 배운다는 걸 사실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 뒤에 있는 부분을 보게 되면 어, 이제 활용하는 뭐 내용들이 사실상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활용하는 것도 사실상 그 효율적으로 봤을 때 되게 비슷한 거야. 그러니까 삶을 살아가면서 필요하다라는 식의 이야기가 또 나오게 되잖아, 뒤에서. 그지? 그래서 그래서 같은 효율이라는 말은 가, 그 배우는 속도 자체가 비슷할 수 있다라는 점을 얘기하는 거고, 또 이제 이걸 이제 삶을 살면서 쓰는 방식도 그 효, 효과도 사실상 비슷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지금 이제 뭐 지하수를 찾고 하는 것만큼 우리에겐 방정식이 필요하다라는 얘기인가요? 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겠죠?
하하하하하.
아,
슬픈
아,
네.
현실.
이런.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슷한 효율이라는 것이 뭘 의미하는지를 이제, 이제 좀 캐, 캐치를 좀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어, 두 번째 반박의 그 어떤 근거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제가 이렇게 묶어볼게요. 얘는 지금 배우는 속도가 다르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근거는 없고요. 그리고 두 번째 문화가 달라도 아 문화가 달라서 배우는 내용이 다르다라는 내용은 들어가 줘야 되거든. 그래서 문화가 달라 달라서 어, 학습 내용이 용도 다르며 다르지만 효율은 비, 비슷하다. 요렇게 바꿔볼게요. 요렇게. 그럼 되겠죠, 그러면? 됐죠?
네.
아, 거슬리네. <laughs> 네. 자, 됐죠, 그러면? 자, 그럼 구십일 번 보자. 자, 이제 어, 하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잖아. 사실상 하자는 예, 그 뭐라고 해야 될까? 어, 예시로서 사실 온 거거든. 그러니까 위에서 지금 방정식을 모르지만 이들은 그런 문화가 다르기 때문에 학습 내용이 다르니까 다른 걸 배우게 될 거잖아. 어, 그래서 이제 그 얘기가 나오죠. Algebra, 대수학을 배우잖아요. 왜? 필요 없으니까. 어, 그런 지식 자체가 will not uh, particularly enhance uh, his adaptation to life. 그러니까 얘가 살아가면서 그러니까 적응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도움이 되는 어떤 부분은 아니었기 때문에 얘가 안 배웠던 거죠. 그래서 왜 안 배우는지에 대한 설명을 지금 구십일 번에서 하고 있으니 얘가 그럼 그 대신에 배우는 것에 대해서, 대해서 이야기가 나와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얘가 배우는 게 뭐야?
네?
누구를 쫓아요?
그 쥐,
닫힌 부시백을 찾다.
어, 다친 부시벅을 부시박을 찾는 방법 이런 것들, 그죠? 왜냐면 걔네가 이제 헌터니까 잡아 먹어야 되니까. 근데 부, 부상당한 어떤 동물을 쫓는다라는 거는 훨씬 더 사냥하기 쉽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니까.
네.
그래서 그런 걸 어떻게 쫓는지 추적하는지에 대한 방법을 배우고요. 또 파, 어,
지하철 탐방.
안녕하세요.
지하수도 찾는 방법. 근데 우리는 이거 아무것도 모르잖아.
네.
네.
왜? 필요 없으니까.
음.
어, 우리는 그냥 슈퍼 가서 사 먹으면 되니까. 네. 밥 먹으면 엄마가 해주니까. 어, 상관이 없는 거죠. 그죠? 그죠? 그래서 이제 구십이 번에는 그래서 대신 이들이 아는 것에 대한 설명이 나왔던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구진은 확실히 맞죠.
네.
그죠? 그래서 구진 잘 정리를 하셨고요. 그래서 얘가 안 배우는 이유는 필요가 없으니까고요. 그 다음에 삼 일 동안 못 찾는 어떤 상처 입은, 네, 이거 좀 이상하네요. <laughs> 네. 자, 오케이. 자, 그래서 그 대신, 그 대신 어, 학습하는 내용들이 지금 나오게 되는데 첫 번째 내용은 상처 입은 bushbuck, bushbucks 추적 방법 뭐 이런 것들을 배우게 되는 거고요.
바로 지적하네.
두 번째는 지하수 찾는 방법을 배우게 되는 방법을 배우는 거지. 왜? 이거는 초원에서 사는데 굉장히 필요한 어떤 방법들이니까. 얘네가 반드시 알아야 되는 지식들이니까. 그리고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되나요?
네.
좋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는 문화권마다 다른 종류의 그런 지식들을 습득한다라고 하는 것과 근데 이게 사실 지적 능력과는
<coughs> 상관없다.
어, 관련이 없다. 이런 내용을 지금 이야기하고자 하는 거죠.
Yep.
자, 색깔 칠하는 거 한번 해볼게요. 여기 지금 노란색은 어떤 부분이 칠해지는 게 맞을까요?
Different cultures.
Um, traditional
Different cultures, different cultures, 문화.
intelligent
그럼 문화가 어떻다가 나와줘야 되는데.
Learn 에,
음.
Uh, they accomplished this with similar
그냥
음, 그렇게 그렇게 했나요? 잠깐만, 여기는 근데 culture. 그럼 culture이라고 하는 부분
cultural content.
cultural content.
문화.
자, 우리 이거 해온
Some cultures.
Learner.
사람을 기준으로 한번 해봅시다. culture도 근데 이게 되게 넓은 개념으로서 <laughs> 친 거는 맞긴 한데 그 제가 어, 어 오케이, culture를 가지고 한번 색깔을 칠해봅시다.
Learner.
네. Cultural content, 네. culture에 대해서 이야기를, 아니 잠깐만. 일단 이렇게 하나만 쳐, 쳐보자. 그래서 문화적으로 봤을 때 어떻단 얘기야, 결국. 문화에 따라서 배우는 것이 다르고 속도 아니 속도 속도
는 같다.
또는 같다.
얘기. 오케이 오케이 속도는 같다는 얘기니까 위에 있는 부분은 no evidence니까 이 부분은 칠한다면 파란색이겠죠.
보라.
그러니까 no, evi, no evidence라는 부분까지를 치면은 모르겠는데 만약에 people부터 이 slow learners를 친다라고 하면 파란색이어야 되는 어떤 내용이에요.
네.
제, 저는 여기는 여기는 그렇게 사실 그렇게 중요한 내용은 아니어가지고 요렇게 쳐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결국 반대를 생각하면 되겠죠.
팔십팔 번도
네.
팔십팔 번도 중요하진 않은 건가요?
아, 그러니까 뭐 중요한 내용이기는 하지만 여기 지금 처음부터 치고, 치고 싶지 않아서. 그러니까 만약에 이걸 다 치고 싶다라고 하면 지금 no evidence부터 다 쳐야 되잖아, 지금.
음,
뭐 그렇게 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 반대만 생각하시면 되, 되겠죠. 자, 구십 번 같은 경우는 그래서 지금 이 문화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는데 뭘 지금 우리가 알아야 되냐. 아, 얘네들이 다른 것들을 배우는구나. Learn different. 아유, 여기 두껍게 쳐야 되죠. 요거는 되게 중요한 내용이죠. 음, 다른 거를 배우게 된다라는 거. 그리고 또 뭐가 중요해요? 아, 이런 것들 되게 비슷하게 배운다라는 거. 비슷한 효율을 가지고 배운다라고 하는 내용은 사실상 되게 중요한 내용이겠죠. 그죠? 그래서 이게 뒤, 뒤에서 지금 구진으로서 나왔기 때문에 그런 내용이 당연히 여기서도 언급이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문화라고 하는 부분은 여기 예시로서 지금 한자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겠죠.
네.
이 문화를 지금 잡고자 한다면 여기를 보라색, 아니, 노란색 처리가 가능하겠죠. 그래서 얘네가 지금 algebra를 공부를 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죠. 왜? 필요가 없으니까.
그죠? 그러면 지금 이거는 색깔을 칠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인데 만약에 enhance부터 치게 되면 이것 때문에 배우는 거고요. 만약에 지금 앞에서부터 치고자 한다면 이렇기 때문에 안 배우는 거죠.
네.
그죠? 뭐 either way입니다. 자, 그 다음에 뒤에 있는 부분 봐볼까? 자, he라고 하는 부분은 지금, 아이고, 그래. he라는 부분은 이 그 문학관에 있는 그 사람을 얘기하는 거니까 노란색으로 처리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얘가 이제 배우는 것들에 대한 설명이 나왔는데 이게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았어가지고 저는 딱히 치진 않았습니다만 뭐 굳이 치고자 한다면 요 how to track a pushback 여기 그 다음에 어, where to find 뭐 이런 부분에다가 칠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이게 문화적으로 달리 배운 어떤 내용들이니까.
네.
괜찮나요, 그러면? 네.
선생님, 그 구십일 번에 would부터 치면 파란색으로 쳐야 돼요?
네. 어디요? Would부터요?
구십일 번에 네. 왜, 왜 파란색 쳐야 돼요?
음, 왜냐면 여기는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안 배운다는 얘기잖아.
근데 근데 그러면은
음. 삶에 있어서 도움이 안 된, 안 된다 이기 때문에 안 배운다잖아.
네. 아,
그래서 여기부터 칠 거면 파란색이고 도움이 된다면 보라색이라는 얘기.
아,
됐죠?
예.
자, 뒤에 있는 부분. 어, 네, 주, 주제, 네, 문화에 상관없이 다 지능은 비슷해서 비슷한 효율로 배운다. 근데 여기 포인트가 하나 더 빠졌어요. 하나만 더 넣으면 되죠. 문화별로 그래서 중요한 게 또 다르기 때문에 다 각자 다른 내용들을 배운다라고 하는 내용도 사실상 들어가 주긴 해야 돼요. 그죠?
네.
안 좋다고 잘못 가정한다 하지만 지식이 없으면 배운다. 배운다. 대수가 왜 지능이 떨어진다? 라는 얘기는 사람들이 이제 생각을 하는데 상관없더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한다는 거죠.
네, 오케이, 좋습니다.
음, 없더라.
그리고 그 내용은 들어가줘야 돼. 그 무슨 내용? 배우는 내용이 다르다.
배우는 게 다르다.
음. 자, 뒤에 있는 것도 이어서 보도록 할까요? 어제 애들은 어제 애들은 이게 좀 어려웠다라고 하는데 이게 어려웠나요?
Oh my god. 아, 너무 쉬웠는데요?
이게 훨씬 쉬웠는데?
아니요, 이게 훨씬 쉽죠?
겁나 쉬웠는데. 백 배 쉬웠는데?
앞에 게도 쉽지 않아?
앞에가 더 쉬운 거 아니야?
뭔 소리야?
앞에 게도 쉬운 거 아니야?
뒤에 게 더 뒤에 게 더
뒤, 뒤에 게
자, 어쨌든
근데 그냥 둘 다 쉬웠어요.
뒤에 게 백 배 쉬웠는데?
아.
그냥 둘 다 쉬웠대.
이렇게 이렇게 졸라 쉽긴 해.
<laughs> 자, 여러분 여기는 어쨌든 자 객관적인 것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뭐 이거 노란색은 되게 obvious했죠? 네, 요게 노란색이었겠죠.
Yes.
어, objectivity라고 하는 부분이 다 노란색으로 처리를 해야 하면 되는 부분들입니다. 여기 it이 노란색이죠. 이게 의미하는 바가 사실상 objectivity니까 이 이런 것도 다 이제 표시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 반하는 어떤 내용은 사실상 뭐죠?
그러니까
이게 객관성만 나오지 않았잖아.
The the import 구십삼 번이요.
근데 객관성이 좋다는 게 반대되는 거 아니에요? 아닌가?
그러니까 객관
주제는 객관.
그럼 여기 지금 파란색 덩어리거든, 덩어리가 되거든요.
정확히 말- 네.
자, 그럼 잠깐만요. 이거부터 봅시다. 일단 통념이 나온 건 다들 인정하시죠?
네.
네.
일반적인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한다라는 이야기 나왔으니까 통념이에요. 얘도 마찬가지로.
네.
자, 그런데 지금 구십사 번에 봐봐. However, 여기 봐봐. Objectivity is just another attitude라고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객관성이 전혀 중요치 않아요, 이게?
아니요.
아니요.
아니죠. 그 중요한 것 인정을 하고 있죠.
네.
그 여기는 반박의 느낌이 아니라 확장의 느낌이라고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물론 통념에 대한 반박이긴 하지. 그런데 플러스 확장에 대한 느낌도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네, 반박 플러스 확, 확장이 되는 거죠.
그럼 반박 플러스 확장.
왜냐면 그러니까 통념에 대한 반박인데 여기서 지금 어 이거 틀렸어가 포인트가 아니라 그것도 중요한데 이것도 중요하잖아. 근데 뭐가 언급됐어요? 사람들의
Feeling?
사람들의
feeling, 감정을 지금 중요시 여기고 있잖아요.
네.
감정이 없으면 어떻대? 티비가 흑백과도 같다라고 얘기하고 있잖아.
흑백.
어. 그러니까 지금 색깔을 입혀주는, 그러니까 삶을 다채롭게 할 수 있는 것은 객관성이 아니라
주관성.
Feeling.
아, 감정.
감정이라는 얘기잖아요.
아.
이해되시죠?
네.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하다는 게 뭐가 중요하다는 거야? 물론 객관성도 중요하지만 뭐도 중요하다?
감정.
감정.
감정적으로 바라보는 것 또한 중요하다라고 하는 게 여기 핵심 내용인 거예요. 그죠?
음.
그럼 보라색 어떻게 칠할 거야?
보라색.
예쁘게요.
아, 진짜.
어, 이거 다 치면 돼요. 여기 맞아요. Another attitude라고 하는 거 칠 수 있어요.
네.
왜냐면 인정하고 가는 거잖아. 이것도 중요한데 이것도 근데 또 다른 거죠. 그냥 그냥 다른 그냥 여러 가지 태도들 중에 하나일 뿐이야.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다른 태도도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네.
그죠? 자, 그리고 이제 어 그런 feeling도 중요하다는 식의 이야기에다가도 보라색을 처리를 할 수가 있어요.
네.
근데 이게 지금 예시여가지고 밑 여기 지금 너가 보라색, 여기 지금 보라색으로 쳤던 부분들이 근데 다채롭게 하는 부분은 칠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 그러면 아, 어떻게 해야 되나?
음. 여기서?
자, 이게 지금 그저 필터야라고 하는 내용도 사실상 여러분 지금 위에 나왔던 이 내용이랑 똑같은 내용이라서 보라색 처리 가능하겠죠?
어, 쌤.
근데 이게 지금 왜 내가 지금 왜 이렇게 찾, 찾으려고 하냐면 감정도 중요하라고 직접적으로 말한 문장이 하나도 없었어.
음.
음.
어, 그래서 내가 지금 어 이거 어떠, 어디다가 쓰면 되나 이렇게 했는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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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terpretation.
그러면 interpretation 거기 쳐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그 구십오 번.
아, 근데 이게 ignores our feelings 이렇게 이야기를
That deliver it ignores.
그거는 객관적인 게 그거잖아.
하고 있어서 그래서 내가 보라색으로 처리하기가 좀 어려운 거거든.
그럼
무슨 소리야?
근데 어
파란색이에요?
객관적인 게 그거라며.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얘기니까 요건 치- 쳐볼까요?
어.
어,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얘기잖아요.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내용은. 그래서 친다면 ignores our feelings. feelings를 ignore하면 안 되죠. 어, 왜? 다채롭지가 않잖아요, 그러면. 그래서 자, 여기 그러니까 안 좋은 얘기가 계속 나오는 거야. 봐봐. 지금 이거 하면 좋겠어?
아니요.
당연히 안 좋겠지. 이거 다 파란색이어야 되는 거네, 결국. 그러니까 이거의 반대를 생각해야 돼. 정반을 생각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감정도 중요해가 포인트가 되어야 되는 거죠. 그죠? 제가 빨리 하는 이유가 시간이 없어서예요. 우리 왜 그랬지?
몇 시예요?
음.
아, 지금요? 오십칠.
아,
Oh my god.
자, 어쨌든 자, 네, 그래서 제가 지금 빨리 했어요.
No way.
객관적으로 하죠.
여러분, 지금 여기 쓰여 있는 거 최대한 살려 봅시다. 지금 객관적인 것을 촉구하는 것은 가장 좋은 길이라고 생각한다라고 하는 게 통념이죠. 그래서 일 번 도입부, 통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이렇게 정리를 하면은 굳이 네, 이렇게 뭐 굳이 뭐 지우고 하지 않아도 되겠네요. 근데 이거는 다른 그런 태도일 뿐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이거는 통념을 여기서 반박을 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는 이 번 어, 주제 좋, 좋습니다.
주제지 있는 거 아니야? 주제야?
통념 반박을 여기서 지금 사실상 하고 있는 거죠. 어, 이거는 그냥 태도일 뿐이야. 그리고 확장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그저 어, 그냥 그냥 해석일 뿐인데 감정을 무시하는 그런 행태이기 때문에 그냥 이것만, 그러니까 객관적인 것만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건 안 된다를 사실 이야기하고 있는 셈이죠. 그래서 요거는 그런 내용이 들어가긴 해줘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될까? 의도적으로 무시하면 안 된다예요.
아, 아니요.
아, 그러니까 이, 이 내용이 구십오 번이.
아, 네.
근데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어, 그러면 여기는 의도적으로 우리 감정을 무시하는 뭐라고 쓴 거야?
개념?
개, 개,
그 개념할 때 그 개자가 아닌데 여의자를 썼는데 지금 뭐라고 쓴 거야 지금?
그니까 개념 같은데? 나의 엄청난
뭐 했어?
뭐라고 쓴 거야?
저요?
네.
해석할 수 있어?
개.
해석 아니에요.
아, 해석이다.
해석이. 오.
오.
김재성.
아, 장우혁 자랑.
김재성, 김재성.
와, 지리 네가 어떻게 본 거야 저걸?
오케이, 오케이.
야, 나도
오케이.
방역,
인정스.
모르는데?
자, 오케이, 오케이.
방역은 소외됐어.
와, 홀리 씨.
자, 그 다음에 구십육 번. 자, 네, 구십육 번 같은 경우는 과학적인 특정은 가치 있는 거, 에? 가치, 뭐야? 과학적인 특징을 가지는 것은 매우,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인정을 하고 가는 거야. 객관성 자체는 되게 좋아. 그런데 그거에 대한 한계점도 같이 나오죠.
네.
근데 그래서 객관성의 한계점도 여기서 이제 나오게 됩니다. 여기는 한 이쯤 되겠네요. 그죠? 아닌가? 요거 일, 요거 이, 요거 한 삼쯤 되겠네요. 그죠?
네.
그래서 이제 객관적, 그, 이 객관성의 한계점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다채롭지가 않대죠.
네.
객관성이랑 어떤 감정이 합쳐져야지 다채로운 인생이 된다는 얘기가 지금 나온 건데 이거 지금 티비의 곁, 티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 사실.
네.
근데 객관성만 우리가 추구를 하게 되면 흑백 티비를 보는 것과 다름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더 다채로우려면 사실상 감정이 필수라고 이야기를 사실 여기서 에둘러서 설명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이거 지금 사실적이지도 않다라는 얘기죠. 왜냐하면 감정이 빠지면 뭐야? 에이아이야 뭐야? 에이아이의 삶이야 뭐야? 그죠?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거 지금 필터에 불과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여기 filter이라고 하는 단어와 attitude는 서로 같은 내용의 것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네.
그래서 다채로운 인생을 살고자 하려면 감정이 필수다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죠. 결국 뭐야, 얘들아? 지금 여기서 얘기했던 이 the richness of life라고 하는 부분을 담당하고 있는 것은 다름 아닌 feeling이라는 얘기니까요. 그죠? 그래서 요거를 직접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기, 있지는 않기 때문에 요거 주의를 해주실 필요가 있고요.
예.
그래서 마- 맨 마지막에는 아, 약간 정리를 하고 있는데 결론으로서 이제 어, 재진술을 하기는 해요. 재진술하는데 주제스럽게 얘기를 한 게 아니라 전반을 설명하면서 지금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야?
응.
감정이 감정이 없으면 그럼 어떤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반박하는 내용이 다 주제.
풍요롭지 않다.
즐거움이 즐거움의 가능성이 없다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즐거움이 없다.
그러니까 감정도 중요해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네.
됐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밑에 있는 부- 그 밑에 거는 객관적으로 뭐라고 한 거야?
판단하는
판단하는 것이 아닌 감정의 중요성.
야,
왜 아닌이라고 했죠? 확장의 개념이기 때문에 객관적인 시각도 중요해요.
오.
객관적으로 보는 것과 감정이 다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지금 사실상, 사실상 하는 거예요. 객관적인, 객관성과 삶의 풍부함을 논하려면 감정이 빠지면 안 된다를 사실 이야기하고자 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ignore feeling을 하는데 이러면은 뭐야? enjoyment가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날아간다는 얘기인가요?
구름처럼 날아.
구름처럼 날아간다. 뭐 비 오기 직전인가요?
그 말 아니었지.
뭐 빠르게 날아가나요? 네.
뭐야 이게?
알겠습니다. 됐나요, 그러면?
네.